네, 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이번 SK텔레콤 해킹 사고는 국민과 기업, 정부까지 사회 전 영역에 걸쳐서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상의 국가 비상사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국내 1위 기간통신사를 자부하던 SK텔레콤의 무지와 무능, 무책임, 이 3무가 빚어낸 초유의 사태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SK텔레콤은 사고 발생 초기부터 대처와 공지, 사과 등 또 현재 진행하고 있는 유심 교체 조치까지 전체 대응에 있어서 크고 작은 문제점들을 총체적으로 드러냈습니다. 국민들의 불안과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앞서 동료 의원들께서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만 왜 사고는 기업이 쳐놓고 애꿎은 국민들이 이렇게 아까운 시간을 들여서 발품을 팔고 피해를 봐야 되는 것입니까? 정말 제대로 된 반성과 사죄 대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동영상 하나를 보시겠습니다. 대리점의 현장 상황입니다. 네, 현장은 정말 말 그대로 아수라장입니다. 바쁜 국민들 힘들게 기다렸는데 유심을 바꾸지도 못하고 티월드에 들어가서 보니까 서버는 터져 있고, 네, 이런 상황이 지금 며칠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유영상 SK텔레콤 사장님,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앞서 네, 소리는 좀 줄여주시고요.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과 관련해서 여러 의원들이 질문을 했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의 상황이면 고객이 직접 앱에 들어가서 가입해라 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모든 가입자들이 자동적으로 유심보호 서비스에 가입되도록 조치해야 되는 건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초반부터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많이 했었고요. 그다음에
검토만 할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 저희가 알 수 없을 정도의 예를 들어 통신망 전체가 다운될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저희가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그래서 자발적으로 가입한 사람들만 피해를 보상하겠다라고 하는 원칙 아직까지도 현실인식이 부족해요.
그건 아닙니다.
네, 됐습니다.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모든 가입자들이 자동적으로 유심 보호 서비스에 가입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십시오. 지금 우려하는 그에 따른 부작용보다도 이걸 유심 보호 서비스에 가입이 안 되거나 아니면 유심을 교체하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피해가 더 엄청나게 클 수 있다는 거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유심 교체가 시작된 이번 주 월요일 모바일 티월드 사이트 접속자 폭증으로 서버가 터지고 고객들은 큰 불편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저희 의원실에서 월요일에 직접 접속을 해본 시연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레이해 주시고요. 이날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자, 유심 교체를 위한 예약자가 한꺼번에 몰려서 서버가 터지고 접속이 지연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심 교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SKT에서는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 안내 문자 하나 보내왔고, 이것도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입하러 가기 버튼을 누르면 대기 인원이 52만 명, 대기 시간 145시간이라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서 그로 인한 피해가 우려된다고 하면서 가입자에 대해서만 피해를 보상하겠다라고 하는 어처구니없는 답변을 하고 있는 현실 인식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희 의원실이 지인들과 인터넷 커뮤니티, 유튜브, SNS 등을 살펴봤습니다. 온 오프라인 여론을 종합해서 모니터링한 결과를 좀 저희가 요약을 해봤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느끼는 핵심 분노 포인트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PPT 파일 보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네, 해킹 후 고지까지 수일이 걸렸습니다. 나흘이 지나서야 일반 가입자들이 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4월 18일 최초 해킹이 발생했죠. SKT가 인지한 이후에 나흘이 지나서 4월 22일이 되어서야 SKT는 고객들에게 해당 사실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해킹에 따른 실무적이고 기술적인 조치는 하더라도 대국민 공지를 빨리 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더군다나 늦은 공지에도 불구하고 SKT는 고객들에게 문자 하나 제대로 보내지 않았습니다. 접근성이 낮은 SKT 뉴스룸을 통해서 소식을 알렸죠. 유출돼서 하루하루가 위태로운 상황이었고 이렇게 해서 피해가 막대하게 발생할 수도 있는데 무책임하고 안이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JTBC 뉴스룸도 아니고 SKT 뉴스룸에 올리면 이게 고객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제대로 대응하지 않고 국민들에게, 가입자들에게 늦게 알린 이유가 뭡니까? 현행 정보통신망법 시행령을 위반한 거예요. 이건 몰랐다고 말한다면 그건 분명 거짓말일 거고, 알고도 그랬다면 그 어떤 변명의 여지도 없습니다. 유영상 사장님 답변해 보십시오.
예, 문자 고지 부분은 사실 이렇게 그 특정이 특정 고객이 유출이 됐다라는 특정이 돼야 저희가 문자를 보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특정이 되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게 말이 됩니까? 네, 그러면 왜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지금 분노하고 있습니까? 특정되지 않으면 아무런 피해가 없는 겁니까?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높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일찌감치 알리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 어떻게 조치를 해야 할 테니까 뭐 따라 달라라든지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흘이 걸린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상중 원장님.
예.
그 과정에서 키사가 SKT의 법 위반 사실을 은폐하려 했다, 이러한 의혹도 지금 불거지고 있습니다. 키사에서 자료를 내셨는데 SKT 신고서 내 인지 시점에 SKT 내부 결정권자에게 보고한 시점인 20일 오후 3시 30분을 추가 기입했다. 뭐 이런 해명들을 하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저는 아무리 읽어봐도 모르겠고 이 SKT 내부 결정권자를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이상준 원장님.
예, 뭐 저희들한테 신고 들어온 거는 4월 20일 16시 46분에 정확하게 신고가 들어 접수됐습니다. 그 단계에서 신고하는 시점에 그게 내용의 인지 시점이 18일 날 23시 26분이라고 돼 있어서 그 아마 신고하는 과정에서 그게 내용이 피해가 정황 파악으로 돼.
네, 됐습니다. SK텔레콤뿐만 아니라 이번 사태의 책임 키사에서 피할 수 없다고 보여집니다.
예.
신속하게 대응하고 국민들에게 알렸어야 됩니다. SKT가 초기 대응부터 지금까지 부실 대응을 거듭하고 있는데 뭐 소비자 집단 행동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네, 미국이나 해외였으면 SKT는 집단 소송과 과징금으로 망할 것이다. 이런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어요. 깊이 받아들여야 됩니다. 2019년에 미국 연방거래위원회 메타의 이용자 개인정보 유출 사태와 관련해서 50억 달러, 5조 9천억 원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SKT 국민이 느끼는 분노 무겁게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대응하십시오. 말도 안 되는 변명으로 일관하지 마십시오.
예.
이상입니다.